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박지원 전 국정원장 기소, 국민 세금으로 잡고 또 풀어주려고, 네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니, 이거 잡으면 뭐하냐라는 거예요. 네, 그동안 이명박 그 전 대통령 세력들, 또 박근혜 전 대통령 세력들, 아주 국민 세금을 가지고 판사, 검사, 검찰, 경찰, 또 법원, 뭐 직원들, 뭐 그 건물 다 국민 세금으로 운영해가지고 그렇게 어렵게 잡아가지고 대법원 판결까지 해가지고 결국에는 잡아놓고 그 다음에 다 풀어줘요. 그리고 자기들은 승진하고. 뭐 하는 거예요, 그게? 아니, 자기들 승진하려고 이거 지금 쇼합니까? 뭐 합니까? 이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, 의미가. 또 박지원이든 또 문재인, 뭐 이재명, 뭐 다 잡아놓는다고 또 똑같아요, 지금 상황이. 예? 반복이에요, 반복. 또 잡아놓고 자기들 실적 쌓고 자기들 능력 과시하고 그 다음에 자기들 승진해가지고, 그 다음에는 또 누가 또 대통령으로 승진하고 누가 또 법무부 장관으로 승진할지, 예? 그리고 나서는 또 풀어주고. 뭐 하는 겁니까, 이거? 왜 잡아요? 국민 세금 들여가지고 왜 잡냐라는 거예요, 도대체. 예? 아무런 감동도 없고 이제 믿음도 안 가는 거예요, 믿음도. 네, 정치인 관료에 대해서는 절대로 사면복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정치인 관료들은 사면복권 금지법을 만들어가지고 철저하게 처벌해야 되는 거예요. 가중 처벌해야 되는 겁니다. 아니, 국민들이 준 지위를 악용하고 국민들 세금을 무지막지하게 갖다 쓰면서 특활비네, 뭐 연봉, 높은 연봉이네, 국민들은 고열 짠해서 세금 내면은 그거 가지고 돈잔치하고 결국에는 잡히면은 자기들 또 승진하고 그 다음에는 또 풀어주고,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? 예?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게임하는 겁니까, 게임? 예? 무슨 뭐 컴퓨터 게임 해가지고 이겨가지고 승리하고 풀어주고 뭐 이러고 있는 건가? 도저히 이 나라 돌아가는 것을 보면은 아주 기가 막히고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박지원 국정원장 기소했다. 또 서욱 전 국방부 장관을 기소했다. 또 노은채 전 국정원 비서실장을 불구속 기소했다. 이게 이제 아무런 감흥도 없고, 아무런 신뢰도 가지 않습니다. 아무런 신뢰도 가지 않아요. 또 이거 누구 승진시키려고, 누구 또 스타 만들어가지고 누구 승진시키려고 또 일어나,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는 거죠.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이 나라는 국민투표 시민 반환제를 통해서 이 정치인들부터 완전 다 쓸어버려야지만, 그래야지만 대한민국이 제대로 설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